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Becky의 일상생활의 Becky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블록들로, 나무 블록으로 도미노를 해볼 거예요. 네, 그럼 나무 블록들이 필요하겠죠?
어머, 저도 떨어졌어.
<laughs> 짜잔! 나무 블록들이 엄청 많아요. 또또또또또딴. 네, 그러면 이제 도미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쓰러뜨리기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빠르게 빠르게 도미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쌓아 볼게요. 네, 제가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쌓던 게 무너져가 다, 다 쪼르르륵 무너져가지고 다시 쌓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혹시 음, 하다 제가 음, 좀 약간 끊어질 것 같기도 하지만 한번 터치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하는 게 좀 더 괜찮지 않을까요? 하나, 둘, 셋. 오, 여기 끊겼네요. 그럼 여기부터 하면 되죠. 어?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 여기 남은 친구들도 넘어뜨려 줄게요. 네, 이렇게 제가 오늘은 한번 도, 도미노를 해봤습니다. 네, 어땠나요? 네, 중간에 끊긴 부분은 있었지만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는 정리를 하러 가볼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